양옹, 양옹, 윙크. 어이구, 잘하네. 윙크. 앞으로 아빠 말 잘 들어. 먹는 거 잘 먹고, 응? 배부른 소리 하지 말고, 응? 아무거나 잘 먹어야지. 응? 알았나? 농땡이 그만 지기고. 빨리 저 말 배워가지고 아빠 말 알아듣고 그래야지. 응? 내가 이 나이에 네 말 배워야 되겠나? 네가 사람 말 배워야 되겠나? 응? 윙크, 윙크, 어, 잘하네.